그들은 희생양을 찾는데 전문가들이에요. 귀신같이 찾아내요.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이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그들은 자신감이 넘쳐요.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그 자체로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실제 실력이 없어도 껍데기만 있어도 내면을 갖추지 않아도 겉으로는 정말 자신감이 넘치거든요. 두 번째로 그들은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높은 가치를 일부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제가 나르시시스트들을 음, 비판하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고는 했지만 뭐 장점도 있는 거니까 그들은 사실 뭐 모든 면에서 허세를 부리고 사람들을 이용하려고 하지만 일부 분야에서는 사회적 증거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자기가 허세를 부리려면은 나름대로 노력은 조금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든지 아니면 운동을 열심히 해서 몸짱이 됐다든지 피아노를 잘 쳐서 뭐 쇼팽까지 쳤다든지, 보통 쇼팽까지 쳤다는 느낌보다도 이를테면 어떤 곡을 되게 멋들어지게 칠 수 있게 됐다든지 아니면 수영을 했는데 구조 자격증을 땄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를 해낼 때 남들에게 꼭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인증서, 자격증 이런 걸 따낼 때까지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노력들로 인해서 정말 내재적인 가치가 높은 경우도 종종 많이 있어요. 그런데 <laughs> 노력은 안 하고 대접은 받고 싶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은. 그럴 때는 정말 쭉쟁이인 거죠. 자, 그 다음으로 그들은 사람들을 홀리는 게 무엇인지 정말 정말 잘 알고 있어요. 어떤 것이 사람들에게 먹힐 건지 탐지를 해 나가는 게 그들 인생의 최고의 관심사거든요. 현 시대에서 내가 찬사를 받으려면 어떤 것을 갈고 닦아야 되는지, 인맥인지, 그럴듯한 취미생활인지, 아니면 어떤 정보인지 그런 거에 관심이 엄청 많아요. 그런 것들을 살살살 흘려주고 떡밥을 던져요. 내가 마음만 먹으면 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다든지, 그래서 너희들에게 어, 시해하듯이 나눠줄 듯한 그런 태도를 흘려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그런 정보를 시원하게 나눠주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걸 정말 다 나눠주고 나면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매달릴 이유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그 정보를 다 가지고 있지도 않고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없어도 그 정보를 다 안다는 태도는 멈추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기는 찬사를 받아야 되니까. 많은 사람들은 나르시시스트들을 자신이 조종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야, 그거 조금 비위만 좀 맞춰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조종하기 더 쉬운 거 아니야? 그냥 내적으로 좀 얄팍해 보이면 어때? 내가 얻을 것만 얻고 나는 안 당하면 되지. <laughs> 근데 쉽지 않아요. 나르시시스트들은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다른 많은 사람들도 그 사람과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나르시시스트들 비위를 내가 맞출 수 있어. 좀 빼먹을 건 빼먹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는 그 집단에서 어떤 권력을 형성하고 있어요. 관계가 피상적인 집단일수록 더욱 그런데요. 학교나 직장처럼 오랫동안 사람을 접촉해야 되는 그런 장소에서는 쉽게 그 정체가 들통이 나지만 취미생활, 학원, 교회, 학부모 모임, 사교 모임 이런 곳에서는 나르들은 정체를 잘 숨기고 파벌을 잘 형성하고 권력을 점점 키워나갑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멀리서 보면 빛나는 왕관을 쓰고 있어요. 내면적으로는 그 왕관이 도금한 것에 불과하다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들키지 않도록 또는 들키더라도 문제가 없도록 끊임없이 사람들을 조종하려고 해요. 만나면 만날수록 그들의 목적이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친밀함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찬사를 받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도구로서만 대한다는 사실이 점점 점점 시간이 가면서 드러나게 돼요. 자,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떠나면 그들이 정신을 차릴까요? 아닙니다. 또 그들은 사람들이 혹할 만한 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떡밥을 살살살 뿌리면서 다니게 돼요. 또 거기에 걸려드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들과의 굴레가 또 한 번 반복이 되게 되죠. 그런데 그 사람이 언젠가 또 탈출하게 되면 나르시시스트들은 누군가를 또 찾아서 나서게 됩니다. 그들은 희생양을 찾는데 전문가들이에요. 빛나는 왕관을 쓴 사람 옆에서 같이 빛나고 싶은 사람, 또는 피상적 관계라도 가지고 싶은 외로운 사람, 또는 절박한 정보에 목말라하는 사람들을 귀신같이 찾아내요. 우리에게 안 보일 뿐이지 그들은 희생자 후보를 찾아내는데 전문가들이거든요. 자신을 돋보이게 할 사람, 자신이 찬사를 받는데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내서 도구적으로 사용합니다. 자, 요약해볼게요. 나르시시스트들은 먹잇감을 찾는데 특화되어 있다. 그들은 빛나는 떡밥을 가지고 사람들을 몰려들게 한다. 사람들은 질려서 떠나가지만 또 다른 사람들이 그 자리를 메꾸게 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